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요즘 화잘먹 루틴으로 입소문난 그 브랜드 아시죠?
저희도 처음 써봤을 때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아니, 기초만 바꿨을 뿐인데 메이크업 유지력이 이게 무슨 일입니까? 써봤는데 어떠셨습니까?
스케줄이 많은 날에 아침에 화장을 하면은 저녁까지 버티기가 조금 힘들어요. 아시죠?
맞습니다. 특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촬영용 메이크업 두꺼운 걸 받다 보니까 눈 밑에 낀다거나 팔자주름에 낀다거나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 저는요, 멜비유 쓰고 나서는 그런 걱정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제가 메이크업 선생님한테 써보시니까 어떠냐고 물어보니까 다른 분들한테도 많이 써서 봤대요. 근데 너무 좋더라면서 메이크업 아티스트도 인정한 그 브랜드 멜비유 4종.
와, 멜비유 4종 화잘먹 시너지 세트입니다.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멜비유 4종 화잘먹 시너지 세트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순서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토너인 팝토너를 사용해 보시고 그 다음으로는 수분크림인 메리키드, 그 다음에는 영양크림인 어픽크림을 사용해 보시면 됩니다. 팝토너를 사용해 보니까요. 사실 진짜 입자가 고와서 피부 속까지 흡수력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만약에 이 버블 입자가 굵게 되면은 피부에 스며들지 않고 겉돌거나 정말 이 바깥에서만 발라지는 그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확실히 팝토너는 입자가 곱고 되게 쫀쫀해서 그런지 피부 속까지 확실하게 흡수가 되더라고요.
네, 그리고 저는요, 일반 물 토너를 사용을 했을 경우에는 수분이 금방 날아가거나 메마른 경험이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의 팝 토너는 수분을 딱 지켜주고요, 오래 유지해서 더 좋더라고요.
팝토너 제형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니, 저도 발라보고 너무 신기했던 게 이렇게 탁 짜잖아요. 정말 뽀용하고 좀 쫀쫀한 거품이 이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흔들었을 때에도 확실히 탄력감이 느껴지죠. 그리고 바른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해서 소량만 해서 발랐는데도 물처럼 싹 변하면서 이렇게 피부에 스며드는 게 정말 소량만 발랐는데도 수분감이 확실하게 보이시죠?
스킨케어의 첫 시작, 멜비유 팝토너와 함께 하시죠.
이번에는 수분크림인 메리키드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평소에 메이크업 하기 전에 스킨케어를 최소한으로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수분크림을 아주 사랑하는데 우리 민지 씨는 좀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메이크업 전에 수분을 빵빵하게 만들어줘야 또 화장이 잘 먹잖아요.
아, 그쵸.
근데 막 여러 겹 바르는 것보다 우리 멜비유의 메리키드 하나만 딱 발라주셔도 수분 빵빵하게 준비를 해주실 수가 있어요.
네, 특히 요즘처럼 날씨가 너무 더운 날에는요, 저는 외부 활동하고 나면 얼굴에 열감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오더라고요. 이럴 때 집에 가서 싹 씻고 나서 우리 멜비유 수분크림 싹 바르고 나면은 천국이 따로 없더라고요.
맞습니다. 우리 메리키드는요, 정말 가볍고 산뜻하고 쿨링감 있고요. 그리고 진정 효과까지 있는데 이 메리키드 제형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짰을 때 진짜 소량만 짰잖아요. 일단 보시는 것처럼 수분광이 가득한 거 보이실 것 같고요. 이렇게 소량만 짰을 때에도 도포를 하잖아요. 진짜 조금만 해도 이렇게 넓은 표면에 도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가성비 왕으로도 불리우는 우리 메리키드 보고 계십니다.
피부에 진정이 필요하다면 멜비유 메리키드와 함께 하시죠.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꼭 챙겨 바르는 영양크림, 어핑크림입니다. 말 그대로 얼굴을 싹 끌어 올려준다는 그 느낌을 그대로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일반적인 안티에이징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꾸덕꾸덕하고 무거운 느낌이 드는데 우리 어핑크림은요, 발랐을 때 굉장히 가벼운 느낌이 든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핑크림을 바르고 자고 난 다음 날에는 좀 더 개운하고 산뜻한 느낌으로 아침을 맞이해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우리 어핑크림 제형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중요한 게 이게 단순히 리프팅이 아니라 피부 장벽까지 같이 챙겨주는 성분과 멜비유 독자 성분까지 들어 있습니다.
게다가 이 어핑크림은 피부 노화와 바로 직결되어 있는 진피층을 집중 공략하도록 아주 치밀하게 설계되어 있다고 합니다.
탄력과 주름이 걱정된다면 멜비유 어핑크림과 함께 하시죠. 네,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이요, 바로 메리 세럼인데 요 제품 제가 정말 할 말이 많습니다. 사실 세럼 같은 경우에는 크림 전에 보통 많이 바르잖아요. 근데 우리 메리 세럼 같은 경우에는 모든 기초 제품들을 다 바르고 맨 마지막에 발라줘요.
처음에 접해보시면요, 오일리한 세럼이라고 해서 어머 혹시나 기름지고 끈적이지 않을까 고민하실 텐데요. 중요한 게 써보잖아요. 마지막에 실키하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저는 그래서 프라이머인 줄 알았다니까요. 네.
그니까요. 프라이머 느낌인데 안티에이징 세럼이라는 거. 그리고 이런 안티에이징 세럼이요. 사실은 고가 브랜드에서 많이들 나오는 제품이거든요. 요게 또 멜비유에서 나왔다고 해서 제가 좀 놀랐잖아요.
프리미엄 유효 성분으로 꽉 채웠는데도 정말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제형은 어떤지 지금 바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메리세럼 같은 경우에는 정제수가 단 한 방울도 들어가지 않은 고기능성 제품인데요.
미백, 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은 물론이고요. 외부 유해 물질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줍니다. 항산화 효과 있죠. 탄력 잡아주죠. 결 정돈까지 해주니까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메이크업 유지력과 피부 영양까지 잡아주는 일석이조템.
멜비유 메리세럼과 함께 하시죠. 네, 피부에 좋은 성분과 피부가 필요로 하는 성분들로 정직하게 담아낸 멜비유.
멜비유 루틴은 한 단계 한 단계 다 이유가 있고요. 각자 역할이 분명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 라인들을 세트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요.
패키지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핑크색은 영양 세트, 초록색은 수분 세트, 그리고 이 모든 걸 다 담아낸 4종 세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혼자만 쓰는 것이 아니라 가족, 친구, 연인 같이 좀 선물을 하면서 써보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피부 컨디션 망가지는 날에도 또 피부의 메이크업 완성도를 높이고 싶은 날에도 멜비유 루틴으로 기초부터 잡아보세요.